출애굽기 25장 10절부터 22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짓되 장이 2규빗 반, 광이 1규빗 반, 고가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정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윗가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편에 두 고리요 저편에 두 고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의 양편 고리에 꿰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꿴 대로 두고 빼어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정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장이 2규빗 반, 광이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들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 한 그룹은 저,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하게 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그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자, 오늘은 출애굽기 25장 10절부터 22절 말씀을 중심으로 법궤는 하나님과 만나는 장소라는 제목으로 성막강해 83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말씀을 일단은 염두에 두시고요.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법궤와 속죄소의 이제 모양에 관한 내용인데, 성막 가장 깊숙한 곳에 지성소가 있고 지성소에는 법궤와 속죄소가 있습니다. 법궤 위에 속죄소가 있는데 법궤의 뚜껑 부위가 바로 속죄소입니다. 자, 이게 밑에가 이제 법궤가 되고요. 그 위에가 속죄소예요. 근데 이 뚜껑처럼 되어 있어요. 이 안에다가 증거궤, 법궤를, 증거궤, 그걸 돌판을 거기다 이제 넣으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이 적혀 있는 그 돌판을 요 안에다가 법궤 안에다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뚜껑이 바로 속죄소이다. 그래서 성막 지성소에 두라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법궤는 가로가 125cm, 그리고 세로가 75cm, 높이가 75cm의 크기입니다. 조각목을 모두 정금으로 싸서 만들었으며 위쪽 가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 발에 달았습니다. 그 고리에 꿰어 법궤를 나르는 채도 조각목을 금으로 싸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법궤를 만들 때 모든 재료는 조각목이었고 조각목에다가 정금을 싸서 금을 싸서 만들고, 그 다음에 고리를 만들고 이렇게 채를 넣은 이유는 이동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이동 이제 이걸 빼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이동할 때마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다른 기구들도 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먼저는 조각목으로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밑에 있는 법궤는. 그 다음에 속죄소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가로가 125cm, 세로가 75cm로 법궤의 그것과 똑같습니다. 뚜껑이니까 사이즈는 똑같아야 되겠죠. 속죄소 두 끝에는 금으로 쳐서 그룹 둘을 만들어 놓았는데, 그러니까 속죄소 두 끝에 그룹 천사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속죄소와는 한 덩어리로 되어 있습니다. 요 위가 한 덩어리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금으로 한 덩어리가 되어 있다. 그리고 그룹들의 날개를 높이 펴서 속죄소를 덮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진이나 그림에 보면은요, 이 천사가 엄청 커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요 말씀대로 날개를 높이 펴가지고 속죄소를 다 덮게 할 정도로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요거보다는 더 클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보니까 다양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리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요거보다는 좀 크지 않았을까. 그래서 속죄소를 덮게 했다. 그리고 그룹들은 얼굴을 마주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했다. 천사들이 서로 마주보고 있어야 되고 이들의 시선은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바로 여기 속죄소를 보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이 새겨진 증거판을 법궤 안에 넣어 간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법궤 안에는 뭐가 들어간다고요? 바로 십계명이 새겨진 증거판, 그거를 여기다 집어넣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죄소를 법궤 위에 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 법궤와 속죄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죠. 중요한 거는 뚜껑 형식으로 되어 있다. 요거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거를 잘 모르면은 속죄소는 어디고 법궤는 어딘가 항상 헷갈립니다. 이렇게 뚜껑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금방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법궤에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하고 또 만나 한 오멜을 넣게 되어 있는데, 사실 성경을 가만히 보면은요, 증거궤 안에다 넣으라는 말은 사실 없어요. 자, 보면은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간직하라고 했습니다. 자, 민수기 17장 10절을 보면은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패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론의 지팡이는 어디다 놓으라고요? 증거궤 앞으로 갖다 놓으라는 거예요. 앞으로. 안에 넣으란 말은 없죠. 안에 넣으란 말은 없어요. 또 그 다음에 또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도록 했습니다. 저기도 보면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것을 어디요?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이 사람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40년 동안 만나를 먹되 곧 가나안 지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자, 이렇게 보면은 아론의 쌍난 지팡이나 이 만나를 담은 항아리나 다 어디에 넣으라고요? 법궤에 넣는 것이 아니라 법궤 앞에 두라고 했습니다. 앞에 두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어느 때에 세 가지를 다 넣고 그냥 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막 그 안에다 이 돌판도 집어넣고 또 거기다가 또 아론의 쌍난 지팡이하고 만나 항아리까지 다 넣고 이제 이동하다 보니까 그 법궤 안에다 다 그걸 넣는 것처럼 우리는 알고 있지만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에 의하면은 돌판만 그 안에 집어넣고 나머지는 앞에다가, 증거궤 앞에다가 놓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궤와 속죄소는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밑에 법궤가 있고 위에 속죄소가 있고 그리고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 항아리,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죠. 요게 세 가지, 두 개, 총 다섯 가지인데 여기서 속죄소 위는 어떻습니까? 이 천사들을 금으로 그냥 쳐가지고 하나로 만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대제사장이 앉아 있으면은 여기서 하나님께서 기도도 응답해 주시고, 오늘 말씀대로 보면은 여기서 내가 너와 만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성소 안에 있는 속죄소와 증거궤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법궤는 이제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첫째, 하나님의 법인 십계명을 새긴 돌비석을 넣어 두었기에 법궤라고 불렀습니다. 법궤라고 부른 이유는 십계명을 새긴 돌비석을 넣었기 때문에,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하셨으니 하나님 자신이 그 안에 말씀으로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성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성소 자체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잖아요. 그리고 이 성막 시대가 끝난 다음에 이제 성전 시대가 열립니다. 솔로몬 성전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성전에 둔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먼 곳에 있을 때 항상 이스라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성전에, 또 그전에는 성소 안에, 지성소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믿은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어디에 있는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여기 보면은 십계명을 새긴 돌비석, 말씀도 우리 안에 있고 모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역사가 우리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도 행하고 또 그 이름을 우리 안에 주셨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안에 간직한 자들입니다. 이 구약시대 사람들은 이렇게 성막이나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이 있고 또 하나님 말씀이 있다라고 믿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말씀이 내 안에 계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만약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고 내 죄를 대신 담당하고 피 흘려 죽지 않으셨다라고 하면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가 없죠. 왜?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내 안에 예수의 피로 내 죄가 싹 씻겨져 나가고 죄사함 받는 순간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어떻게 들어와 계십니까? 성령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거죠. 성령으로 하나님의 그 역사가 우리 안에 성령으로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그 축복이 우리 안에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이 이루어진 겁니다. 찬송에도 보면은 주 예수와 동행하니 이렇게 나오잖아요. 찬송가 가사는 동행은 어떤 의미에서 진정한 임마누엘이 아니에요. 동행은 서로 이렇게 같은 길을 가더라도 옆에서 걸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나 함께는 어떻습니까? 함께는 내 안에 오셔서 같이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 구약시대 사람들은 동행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우리는 뭡니까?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완전히 이거는 차원이 다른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찬송가의 가사도 동행하니 하지 않고 함께하니 이렇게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 말씀도 있고 그리고 예수의 이름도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의미를 우리는 가지고 있고 우리 안에 이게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성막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예표고 그림자에 불과한 겁니다. 우리는 이미 이것들이 다 약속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제는 그 말씀도 계시고 또 성령 안에 모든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 다 들어있다는 겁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말씀하신 복과 저주에 관한 언약의 말씀을 넣어두는 궤라는 의미에서 언약궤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에 모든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이 들어있는 거죠. 복에 관한 언약도 있고 저주에 관한 언약도 있습니다. 우리가 복에 관한 말씀은 잘 아는데 저주에 관한 부분을 읽어보면요, 굉장히 살벌합니다. 거기에 보면은 야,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인간을 저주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온갖 질병이란 질병은 다 나오고 이런 저주를 당했다가는 정말로 이게 살아남지 못하겠구나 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저주에 관한 말씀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그냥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 약속으로 말씀하셨죠. 그래서 그 성경도 구약이 있고 신약이 있잖아요. 구약은 예전의 약속이고 신약은 새로운 약속인데, 구약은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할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것을 계속 말해주고 있는 게 바로 구약입니다. 그렇게 약속하셨으니까. 그래서 선지자와 또 모세의 글 모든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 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고 죄를 사해 주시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 약속이 들어있는 게 바로 구약이고, 그 다음에 신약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느냐? 거기에 대한 기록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약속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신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이 합쳐진 게 바로 성경이죠.
그러니까 성경은 전부 다 예수를 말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 그 가운데 우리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도 있고 또 이제 다시 오실 예수에 대한 재림의 약속까지 다 들어있는 게 바로 성경이죠. 그래서 우리 성경 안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굳이 이렇게 뭐 법궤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미 성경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약속을 다 주셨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의 법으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명했는데 첫사람 아담이 먹고 말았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정녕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법이 아담과 그의 후손인 온 인류에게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꼭 죽을 수밖에 없던 인간을 사랑하사 아들을 보내서 살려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예표로 이스라엘 백성이 양을 잡아 그 피를 보일 때 그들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위반하여 자유를 잃은 자들에게 장차 하나님의 아들이 와서 피 흘리심으로 죄를 씻어주시고 참된 자유를 주시려는 언약을 세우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언약이 들어있어서 언약궤라고도 불렀던 것입니다. 언약이 처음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이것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고 그 명령은 그 하나님이 정하신 법인데 이 법을 이제 어기고 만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제 인간을 살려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 이후로 아담과 하와가 쫓겨날 때 가죽 옷을 지어 입혔다라고 하는 것도 그 가죽은 짐승을 잡아가지고 피를 흘리고 껍데기를 뺏겨가지고 그다음에 옷을 해 입힌 거예요. 그만큼 우리 인간의 수치스러운 죄를 이렇게 짐승이 죽듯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그 죽음의 대가를 가지고 우리의 부끄러운 부분 죄를 가려주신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가죽 옷을 입히신 겁니다. 그렇게 모든 언약이 다 이렇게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우리를 살려주겠다, 참된 자유를 주겠다라고 하는 언약이 그 안에 들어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구약시대 사람들은 이것을 멀리서만 바라보았지 그것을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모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다 우리 안에 이룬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운명하실 때 다 이루었다라고 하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성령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구약과 신약의 모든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졌고 이제는 남은 건 뭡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재림의 약속만 남은 거예요. 우리는 그것만 잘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모든 약속의 말씀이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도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뭐 계시가 있는 것처럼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이 계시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 그래서 어디 와야 된다. 또 뭐 누구에게 가야 된다. 이러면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러나 이미 모든 약속은 다 계시가 된 거예요. 성경 그 이상을 얘기한다라고 하면은 항상 문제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단이나 사이비나 이렇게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이 성경 안에 다 있다라고 믿어야 되고, 그 이상을 얘기한다라고 하면은 항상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성경에 대해서도 인정하지 않고, 아, 이거 말고 또 다른 말씀을 들어야 된다 라고 자꾸 미혹하잖아요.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미혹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우리는 이 성경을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약, 구약 이 성경 말씀을 벗어나서 얘기한다라고 하면은 항상 그거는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거니 결국 이단이나 또 사이비, 거짓 선지자 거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성경 말씀, 그 약속을 근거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을 넣어두었으므로 증거궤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소식을 모르면 다 망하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증거궤라고 불렀습니다. 자, 그 증거한다라고 하는 것은 전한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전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증인이 된다, 내 증인이 되라고 하잖아요. 증인은 직접 눈으로 본 자예요. 그냥 내가 간접적으로 들어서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라고 법정에서 증인으로 섰다 어떻게 돼요? 그거는 위증죄에 걸리는 겁니다. 예수의 증인이 되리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예수를 마치 눈으로 직접 본 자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신다라고 하는 것은요, 성령은 어느 누구보다도 예수에 대해서 잘 아는 분이시죠. 왜냐하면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예수님께서, 그리고 성령으로 공생애를 사셨고 성령으로 또 고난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탄부터 부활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성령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올라가셨다가 이제 누구에게 온 거예요? 우리에게 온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에게. 그러니 우리 안에 성령께서 예수님 성탄부터 죽음과 부활에 이르기까지, 공생애에 이르기까지 모든 일들을 알고 계신 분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인정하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이 아니고는 절대로 예수의 증인이 될 수가 없어요. 자, 예수님 바로 곁에 있던 베드로도 그렇고 또 많은 제자들이 어떻습니까? 예수를 눈으로 직접 봤어요. 같이 밥도 먹고 같이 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증거하지 못했죠. 오히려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실 때 두려워서 도망가고 또 예수를 부인했잖아요. 그런 게 바로 우리 인간인 거예요.
그러니 우리 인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때 비로소 이르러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지만이 우리는 예수의 진정한 증인이 될 수 있다. 증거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는 사실 율법은요, 증거하고 전하는 건 아닙니다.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자기 자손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주려고 했지 이것을 막 다른 이방인들에게 막 전하고 적용시키려고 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자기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만 복을 주신다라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이방인들에게 그것을 막 억지로 전하거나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구약에 보면은 뭐 하나님의 율법을 이방인들에게 막 전하고 증거하고 그들도 믿게 하고 그런 거 거의 없어요. 없습니다. 오히려 역이용하잖아요. 할례를 이용해가지고 오히려 공격해서 다 죽이는 그런 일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율법을 다른 이방인들에게 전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런데 복음은 어떻습니까? 복음은 전하라고 하셨어요. 전하지 않으면 오히려 화가 있다라고 할 정도로. 그러나 율법은 자기네들이 지키고 그걸로 끝난 거예요. 그런데 복음만은 계속 증거하고 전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 예수의 증인이 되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땅 끝까지 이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 그게 또 우리의 사명인 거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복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졌을 때 그때 예수님이 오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을 앞당기게 되는 거죠. 자, 내가 만약에 오늘 만나서 복음을 계속 전했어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때 예수님께서 오신다라고 했으니까 어때요? 내가 한 명 더 전도하면은 예수님이 오시는 시간이 빨라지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게 그냥 사람을 통해서만 전해지는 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전에는 이때 성경을 기록할 때만 해도 직접 발로 뛰어가지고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지금은 매체가 발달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여기서 설교하는 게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방영할 수도 있어요. 요즘엔 더 쉬워졌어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파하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진 거죠. 사람들이 막 배 타고 그렇게 해가지고 겨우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런 시대가 아니라 이제는 정말로 방에 앉아서 인터넷을 통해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한꺼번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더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 복음 전파가 예전에 전파되는 속도하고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지금은 빠르게 빠르게 전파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 점점 점점 앞당겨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질 때 그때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했어요.
그러니 마귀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복음 전파를 방해를 해야 되겠죠. 조금이라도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면은 일단은 제일 먼저 심판받는 놈이 바로 마귀 역사니까 예수님이 늦게 오는 게 그들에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마음 가운데 아이고 예수님이 좀 늦게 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라고 하면은요, 우리는 신부의 자격이 없어요. 오히려 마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마귀 입장에서는 예수님 조금이라도 늦게 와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지 자기들이 그나마 이렇게 득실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안에 만약에 예수님 지금 오시면 안 돼요 막 이럴 때 있잖아요. 우리는 내가 준비가 안 됐다는 것 때문에. 그런데 그렇게 하는 순간 우리는 마귀하고 똑같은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빨리 빨리 와달라고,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자가 신부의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마귀는 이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도록 계속 막는 거예요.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순교자의 수가 차면은 또 예수님 오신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복음 전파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순교를 시키잖아요. 막 사람을 죽이잖아요. 마귀 역사가. 그죠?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막 목 베어 죽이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막는다고 막 사람을 죽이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순교자의 수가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한다라고 했지만 오히려 순교자의 수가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또 그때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 마귀 입장에서는 복음을 막자니 또 순교자의 수가 늘어나게 되고, 또 그렇게 복음을 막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점 복음이 확산돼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방인들에게도 다 복음이 전해지니까 이도저도 못하고 꼼짝없이 지금 외통수에 걸린 게 바로 이 마귀 역사입니다. 이러지 막으면은 막는 대로, 또 그리고 가만히 두면은 가만히 두는 대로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는 점점 앞당겨 오기 때문에 이 마귀 역사는 진퇴양난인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최후의 발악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방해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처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 보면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되리라라고 하는 말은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되라라고 하는 증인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네가 열심히 해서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지만은 그게 아니에요. 성령이 임하시면요, 너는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냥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성령 받으니까 어때요? 그때부터 막 예수를 전하게 됩니다. 불붙는 구령의 열정이 성령 받으면 막 생기는 거예요. 그 열정을 우리가 계속해서 충만하게 유지하는 게 바로 성령 충만함이죠. 그래서 내 증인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 예수의 증인이 되어서 그 예수의 소식을 계속 전하는데 증인으로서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내가 직접 경험한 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자신 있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지, 아, 그런 게 있다던데요, 이런 식으로는 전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 그건 증인이 아니니까. 그래서 법궤를 이렇게 증거궤라고 부른 이유가 여기 있고, 또 안팎을 모두 금으로 쌓기에 금궤라고도 부르기도 했습니다. 금은 신성과 불변성을 지닌 하나님의 속성을 말합니다. 금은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쪼개져도 찌그러져도 불에 들어갔다 나와도 값이 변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법과 언약은 변하지 않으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역사도 영원히 변치 않습니다. 이와 같이 법궤는 금같이 영원히 변치 않는 약속이라고 해서 금궤라고도 불렀습니다. 법궤의 명칭이 법궤, 증거궤, 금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 언약궤, 증거궤, 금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이 증거궤, 법궤 이 부분에 대해 이 부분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우리가 오늘 이렇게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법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속죄소가 어떻게 되어 있고 또 그 주변에 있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거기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또 내일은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것, 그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죠. 법궤 안에 여러 가지 놓으라고 하신 말씀도 있고, 또 아론의 쌍난 지팡이, 하나님의 이적과 표적도 있고, 또 그리고 또 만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양식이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도 똑같이 성령으로 이 모든 것들을 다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알고 오늘도 기도하고 또 신앙생활 할 때 내 안에 이렇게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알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능력과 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오늘도 하루를 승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주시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라 하셨으니 오늘도 그 기도가 반드시 응답됩니다.